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러 오신 거예요?
오늘 이제 럭스 웨딩쇼 메이크업 해주러 왔어요.
와, 어디에 계신 누구세요?
네, 저는 에비뉴 준호에 있는 현기 실장이라고 메이크업 담당하고 있습니다.
와. 짠, 너무 예쁘다.
네, 가슴 편도.
네.
나갑시다. 아니, 나, 나와주세요. 아니, 잠깐만요.
결혼하러 가요.
일단 나가서 앞에만 들어주세요. 안 되거든요. 오 분 전에
저희는 드레스샵.
자, 그대로 돌아요. 하나, 둘. 그렇죠. 카메라도 한번 살짝 봐주고 고개를 더 숙여봐요. 그렇죠. 조금만, 조금만 좋아요.
아.
배고프세요?
제시 왼손으로. 좋아요, 좋아요. 네. 오케이. 고개 조금 더 숙여봐요.
이쪽으로 가는 영상을 찍을 거고 뒤에서는 사진을 찍을 거니까 옆에도 한번 보고 뒤도 한번 보고.
네네. 네.
그래요?
쪽을 조금 더 잡아주고. 그렇죠. 그 드레스를 살짝 들어 올리고 조금만 뒤로 가볼래요? 아, 됐어요. 거기.
근데 이거 저만 먹어요?
네, 괜찮아요. 저희 괜찮아요. 드세요, 드세요. 우리는
감사합니다.
자기야, 그게 간식이야. 얘네는 보낼 거 없어요? 다 냅둬 얘네들 들어가도 되겠네. 이, 이 정도는 들어가도 되겠어. 저기 채채 들어가라 그럴까? 이거 이거만 놔두면 되잖아. 이거랑 혹시 모르니까 이거 밑에 가방 또 있네.
뭐예요, 근데 이거?
유튜브요.
유튜브 너무 어렵지 않아요?
응.
어려워요.
맡기지.
맡겨요, 편지?
제가 해요.
응.
재밌어요.
Oh yeah, sounds good.
이 드레스 배 시스루라서
아니 아니 아니. 오월
김밥을 먹는 거 멈췄어요.
응, 그때 일곱 시에 잡지 않았어요?
배가 튀어나올 수도 있거든요.
응.
몇 알 먹었다 했지?
문자 가 있지 않아요?
세 알이요.
진짜로?
원래 몇 알 먹어?
사십 알 정도.
Subscribe now.
엘사 드레스. 배가 시스루.
와우.
김밥을 못 먹었어. 배 나올까봐.
도대체 어디로 갔어?
Let it go, let it go.
어.
자, 오른손 다시 뒤에 어, 어 맞아. 그렇게 툭 걸터 앉아주고. 오케이, 좋아요. 자, 세희 씨, 우리 오른손으로 신랑 팔짱을 좀 껴줘요. 오케이, 신랑한테 많이 기대주고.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자, 세희 씨 더 살짝 기대볼래요? 또 살짝 숨어보기도 하고. 그렇죠. 좋아요. 한 번 더요. 오케이, good. Good. 꽃을 애기 안듯이 한번 안아볼래요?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서 카메라 볼게요. 오케이, 살짝 움츠려봐요. 그렇죠. 고개도 살짝 갸우뚱해봐요. 오케이, 좋아요. 턱 살짝 당겨주면서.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그렇죠, 그렇죠. 꽃이랑 더 가까이 가면서 까르르. <laughs> 오케이, 됐어요.
한 손으로 잡고 한 손 신랑도 잡고. 결혼을 해봤어야 알지.
신랑이 쑥스러워요.
아, 예. 절 창피하더라고요. 네, 창피하더라고요.
자, 우리 총 리허설 들어갑니다.
아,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드려요. <laughs> 안녕.
반지가 안 들어가요, 지금.
<laughs> 반지가 안 들어가.
이상해요. 결혼 무효예요.
<laughs>
네. 아, 근데 결혼 두 번은 못 하겠어요.
이거 되게 짧은 건데?
정말요?
음.
그럼요.
근데 반지 주시면은 다 이따 다시 드릴게요.
반지 왜요? 제 건데.
아, 이따 다시 드릴 거예요. 리허설 했잖아요. 본식 때 드릴게요.
<laughs> 벌써 지쳐 보이는데. <laughs>
이거 드레스 엄청 무거워.
응, 무거워요.
약간 허리를 좀 펴, 여기다 좀 기대고 앉아있지.
음.
이거는 가벼운 거예요.
편안하죠.
이건 가벼운 거예요?
어.
오 킬로그램는 되지 않을까요?
더, 더 되죠, 더.
머리 무게만 해도 엄청날 것 같은데. 응, 그쵸.
그거 무거운 거 아니에요?
응,
그래서 행진할 때 칵 머리가 칵 뒤로
응.
칠 미터짜리도 있어.
되게서
무거운 비슷한 거 칠 미터.
그러니까.
음.
가벼워요.
꼿꼿하게 한 가야 돼.
어, 어, 맞아.
언제예요?
어?
언제예요?
여섯 시 반.
여섯, 응,
지금 시간 되게 많아.
응.
여러분, 전 신부 대기실에 있습니다. 결혼한 적은 없지만 이렇게 신부 대기실에서 대기도 해보고 오래 살고 볼 일이네요. 이제 앞으로 제가 결혼하게 된다면 되게 능숙하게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떨고.
신부님, 이따 봐요.
네, 힘내세요.
<laughs> 네.
너무 열심히 찍어주시고.
근데 잠깐만, 그거보다도 잠깐만요, 한 번만.
Gente come me al mondo, soltanto adesso io ti guardo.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플래너님들과 신랑 신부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행사 종료 후 준비한 핑거푸드를 즐기시며 감각적인 플라워 세팅과 호텔의 다양한 메뉴를 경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
촬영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신부 역할을 한번 해봤는데 이제 결혼을 하면 전혀 안 떨고 식순을 다 몸소 체험하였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고 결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누구랑 결혼을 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누구랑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모의 결혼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결혼을 하신 분도 아직 싱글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결혼은 정말 두 번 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체험만 했는데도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 실제로 내 결혼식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고 이렇게 또 연습을 해보니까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고 제가 온갖 드레스는 다 입어봤다고 입어봤는데 오늘 럭스 엘리자베스와 함께한 촬영과 시연에서 입어본 드레스들이 정말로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이제까지 입어본 웨딩 드레스 중에서는 정말 원탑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프리미엄하면서도 이야기가 있는 디자인들이었던 것 같아서 제가 미래 결혼을 한다면 유력한 후보군에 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촬영이 있는 날에는 하루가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게 후루루룩 지나가 버리는데 물론 일이지만 놀이하듯이 재미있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결혼하면 드레스부터 식장, 꽃, 답례품, 손님들 식사, 작은 거 하나하나까지 이제 신경을 써야 될 텐데 하, 진짜 엄두가 안 나는 것 같아요. 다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대한민국 모든 예신님들 정말 존경합니다. 진짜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떨지 일단 남편을 찾는 게 관건이니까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대로 모의고사를 치렀으니 제 결혼식 때는 더 잘하겠죠? 안 떨고? 구독자 여러분 한 주 동안 모두 모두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열심히 한 주간 산 만큼 주말에 힐링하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데이트도 하시고요. 마스크를 벗고 이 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비타민 꼭 챙겨 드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해피 홀리 불금 보내세요. 안녕. 텐티.